포스트 코로나 대비 치매 안심센터 변화 가속화. 코로나 이후 사회 전반의 대변화가 예상되는 가운데 치매 안심센터도 코로나 이후 치매 관리 변화에 대비하는 모습입니다. 주요 대상인 고령층의 감염 위험을 줄이는 비대면 서비스 확대와 치매 관리 효율을 높이기 위한 최신 기술 도입 등이 다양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전국 치매 안심센터들이 코로나 장기화에 따라 ICT 등 다양한 스마트 기술을 활용한 치매 관리 프로그램을 늘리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안심센터의 변화는 코로나 장기화와 향후 감염병에 대비하기 위한 목적으로 이용자 대부분이 면역력이 취약한 고령자인 안심센터는 필수적 변화입니다. 먼저 센터들은 주로 비대면 관리 시스템을 최우선적으로 늘려가고 있습니다. 코로나에 따른 휴관에 대비하기 위해 시작됐지만 사태 장기화로 자리를 잡아가는 모습입니다. 특히 서울 지역 센터들은 치매관리 고도화와 모바일 헬스케어를 확대가 눈에 띕니다. 비대면 원격관리 활용을 사용하는 센터도 늘고 있습니다. 서울시는 올해 치매 관리 계획을 통해 로봇과 VR 등을 활용한 ICT로 치매를 예방 관리하겠다는 계획을 밝혔고 기타 지자체도 확대 중입니다. 고령 인구가 늘어나는 지자체들이 다수인 만큼 비대면 관리와 스마트 헬스케어를 활용한 치매 관리도 빠른 속도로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치매 극복의 그날까지 디멘시아 뉴스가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